처음부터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고 얇은 파이다 보니까 치아 속에 색상들이 약간 이렇게 우러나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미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라미네이트를 했을 때 환자 만족도가 제일 좋지 않나.
그쵸, 그쵸.
단순히 치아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구미 스마일에서 잇몸이 웃을 때 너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거의 뭐 한 10년 이상 더 젊어 보이는 효과도.
세라믹은 저보다 프레스 많이 한 사람은 한국에 몇 명 되지는 않을 겁니다. 강도라든지 색깔이라든지 투명도라든지 색이 내는 따뜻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갈수록 많이 난다고 보거든요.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처방의 고수 김대규 PD입니다. 보시겠지만 여기는 그냥 진료실 하나고요. 이게 진료실 하나인데 아마 이 규모로 따지면 부산에서 거의 제일 큰 손가락이 뜻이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어느 정도 규모죠?
네. 지금 저희들이 진료실로 쓰고 있는 요 2층 진료실만 해도 한 120평 정도 되고, 네, 3층에 또 진료실과 8층에 기공센터, 6층에 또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 120평. 그렇죠.
네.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500평, 500평이면은 웬만한 건물 전체를 다 쓰는 거랑 똑같다, 그죠?
500평 정도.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미백과 그리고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먼저 미백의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좀 먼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미백은 보통 치과에 내원을 하셔가지고 레이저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을 사용해서 쓰는 전문가 미백 방식과 그리고 트레이라는 걸 만들어서 집에서 쓸 수 있는 자가 미백 방식, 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결국은 제가 알기로 이게 이렇게 변하는 <laughs> 거를 이제 백색을 바꾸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결국은 이제 그게 하나의 물질이 과산화수소인 거죠.
맞습니다. 네. 결국은 과산화수소에서 그 산소 기포가 발생하면서 치아 속에 있는 그 색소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혹자는 미백을 하면 야, 이게 뭐 녹는 거 아니냐, <laughs> 약간 뭐 염산같이 뭐 녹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하시는 분, 이게 녹여서 없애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떤가요?
네. 아, 네. 아, 치아가 크리스탈 구조로 되어 있는데 치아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치아의 소공, 그런 부분에 있는 색소들만 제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치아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병원에 오셨을 때 어떤 식의 과정을 이렇게 거치게 되는지 전문가 과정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네, 저희 병원에 미백을 하고 오시면 먼저 그 환자 상태에 대한 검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의 니즈에 따라서 가이드라는 색상 체크가 있는데 보통 한 2단계, 3단계 정도 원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전문가 미백을 할 때 치과에 내원하시게 되면 보통 한 번 내원했을 때 2단계, 3단계 정도, 3번 정도, 예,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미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들 궁금해하시는 게 한 번 했는데 어느 정도 유지가 되나요?
네. 보통 오시는 분들이 결혼이라든지 또 면접이라든지 어떤 중요한 행사들이 있을 때 많이 방문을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결혼 시즌을 앞두고 미백하러 오시게 되면 평균적으로 저희들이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효과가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오늘 뭐 저희가 미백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이 비용이 좀 만만치 않잖아요. 한 번 할 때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미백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보통 한 3번 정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하고 만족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내원을 보통 일주일, 열흘, 2주 이렇게 잡게 되는데, 그렇게 왔을 때 보면 처음 미백에 대해서 깨끗한 색상에서 다시 이렇게 한 단계 이렇게 조금 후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보통 하면 2번 정도 또 시술을 받게 되고 또 한 1일 뒤에 한 3번 정도 이렇게 받게 되는데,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우리나라의 그 식생활이라든지 특히 요즘에 20대 분들은 커피 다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제일 문제죠.
네.
예, 그게 제일 문제죠. 우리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 비용이면 몇 번 나오는 비용이면 그냥 영구히 어느 정도 영구히 할 수 있는 라미네이트가 낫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말 잘못하면 그죠.
네. 아, 네.
그런데 그래도 원장님은 이제 그 부분에서 소신을 가지고 계셔서 이 정도 이렇게 할 거면 라미네이트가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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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기준을 한번 좀 생각하시는.
어, 저희들이 예를 들어서 라미네이트를 하러 오시는 분들도 처음부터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고 저희들이 미백 치료를 하고 치아 색상을 조금 더 밝게 한 다음에 그렇게 라미네이트 치료를 했을 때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쵸, 그쵸.
최근에는 비록 라미네이트를 하더라도 전혀 치아를 삭제하지 않는 무삭제 라미네이트도 많이 나오고, 또 라미네이트 기술이 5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좋아져서 예전 라미네이트를 할 수 있는 얇은 판의 두께가 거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치아 삭제도 거의 줄게 되고, 얇은 판이다 보니까 치아 속에 색상들이 약간 이렇게 우러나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미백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라미네이트를 했을 때 환자 만족도가 제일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라미네이트가 예전에는 좀 기술이 좀 떨어졌을 때는 이게 붙이기 위해서 이게 삭제가 항상 문제였고 몇 번 하고 나면 뭐 이빨 다 닳아서 없어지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런 얘기가 상당히 많았단 말이에요.
음, 네, 네, <laughs> 네, 네, 네.
이제 그 부분은 요즘 많이 좀 개선이 됐죠. 거의 무삭제라고 할 정도인 것 같은데.
네, 크게 두 가지의 발전에 의해서 가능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그 소재에 대한 발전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얇을수록 고도의 그 기술력이 필요한데, 예전에 썼던 라미네이트 두께 거의 절반으로 소재가 줄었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은 바로 이 얇은 판을 어떻게 안전하게 치아에 고정을 하는 기술입니다.
그렇죠.
최근에 이 고정하는 이 접착 기술이 또 3년에서 5년 사이에 획기적으로 발전을 해서 예전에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고온 접착 기술이 발전됨으로써 소재와 접착 기술이 좋아짐으로써 이제는 치아를 삭제하지 않고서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라미네이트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계속 방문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그러니까 소재나 가지고 있는 그런 장비들은 똑같지만 결국 그거를 어느 정도 기술력 있게 어느 정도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기술력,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원장님만의
네, 맞습니다. 네. 저희들이 소재나 접착 기술도 굉장히 발전이 많이 돼 있지만은 디지털 기반의 시스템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라미네이트나 이런 시술들을 하기 전에 시술 전후를 시술 후에 보는 것이 아니라 시술을 하기 전에 미리 컴퓨터로 시뮬레이션을 거쳐서 컴퓨터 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임시 라미네이트를 만들어줍니다. 임시 라미네이트를 만들어서 임시 접착제로 붙여서 환자가 시술하기 전에 한번 경험할 수 있는 디지털 시스템의 그런 기반으로 진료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굉장히 거부감도 없고 또 진료 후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미리 예측한 상태에서 진료를 받기 때문에 만족도가 상당히 좋아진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이제 전문의의 기술과 또 하나 진짜 중요한 게 기공사의 이 숙련도가 모든 걸 많이 좌우하겠죠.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얇은 막부터 해서 그죠?
맞습니다. 저희 병원에 있는 물론 장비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저희 병원에 함께하고 있는 선생님들은 다 외국에서 몇 년간 5년 이상씩 다 공부를 하고 오신 분들이라서 이런 심미적인 치료에 조금 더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치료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왜 그 기공사의 전문가 어떤 그게 필요한 거죠?
실질적으로 치과 진료는 치과 진료실에서의 진료뿐만 아니라 그 진료실에서 진료한 거를 기공센터에서 그 디지털 기반으로 정확하고 아름답고 그다음에 환자의 교합 상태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것을 고려할 수 있는 의학적인 그런 소견을 갖고서 진료하는 그런 상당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결국은 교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복합적인 치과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심미적인 치료를 했을 때 단락이나 그다음에 라미네이트가 깨어진다든지 하는 것을 최소로 줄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치료가 되지 않을까.
사실 그러시더라고요. 치과에서 전문의의 그것과 플러스 50%는 기공사의 능력이다.
네, 네, 네,
자, 그래서 어떤 분인지 직접 한번 저희가 만나보겠습니다.
네, 음, 네.
기공실로 가보시죠.
처음에 스캔 떠오면은 환자 구강 상태, 현재 상태가 이렇다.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들어가야 될지 진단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치아는 삭제를 거의 안 하는 부분이고, 여기는 조금 더 삭제를 해야지 라미네이트 형태가 이쁘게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진단을 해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라미네이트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더 높아집니다. 라미네이트는 그냥 개개 놓아 놓으면은 엄청 약한 재료거든요. 그 약한 게 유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압점을 해서 여러 겹을 붙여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있는데, 방탄유리하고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치아에다가 세면 재료를 넣어서 접착제를 넣어서 그 위에 저희가 만드는 라미네이트 세라믹 재료가 붙어버리면은 그 안에 세면이 방탄유리처럼 좀 안 깨지게 만들어주는 그 기전이 있습니다.
저희 센트럴 치과에서 쓰는 재료는 그게 최적화된 재료를 찾아서 쓰고 있는 중입니다. 세라믹 재료에 대해서 20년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국내 회사에서 제품을 만드는데 개발에도 좀 참여를 했었고, 독일 쪽에 있는, 유럽 쪽에 있는 원래 원조 업체보다 제가 개발에 참여한 업체의 제품이 월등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품 자체는 월등히 뛰어난데 사람들의 인식이 유럽 제품이 좋다고 해서 이게 인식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세라믹을 하는 사람이 써보면은 강도라든지 색깔이라든지 투명도라든지 색이 내는 따뜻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억수로 많이 난다고 보면 됩니다. 세라믹이라는 재료를 대한민국 치과 기공사 안에서 세라믹 프레스 하는 기술력이나 경험에서 생각해 본다면은 세라믹은 저보다 프레스 많이 한 사람은 한국에 몇 명 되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은 센트럴 치과 원장님을 만나서 다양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더 좋은 보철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직접 만드셔서 그런가? 내가 또 쏙쏙 들어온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약간 좀 닮으셨어요.
아, 네.
동생은 아니시죠?
아, 예, 같이 일하다 보니까 닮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약 톤도 좀 비슷하신 것 같고, 다 이걸 들으면서 확실히 하나가 더 중요한 게 있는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디지털 기반의 시스템 가장 큰 장점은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나 바쁩니다. 그리고 중요한 미팅들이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조차도 오전에 진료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진단과 함께 모든 시뮬레이션을 거쳐서 오후에는 완성된 라미네이트를 시술을 할 수 있는 하루 만에 이런 성형도 가능한 시대가 되었다. 예.
임플란트는 제가 원데이 임플란트도 하는데 그럼 라미네이트도 그날 가능한 거예요. 한 번 더 정확하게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죠.
맞습니다. 네, 디지털 기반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오전에 치과를 방문해 주시면은 저희가 촬영이라든지 스캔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분석을 하고 오후에는 완성된 라미네이트를 할 수 있는 하루 만에 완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주로 그래도 미용의 역할이 되게 크잖아요.
네.
그래서 주로 어느 부분까지 많이들 하시나요?
지금 사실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의 절반 이상은 이런 앞니 보이는 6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근데 예를 들어서 방송이라든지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은 8개까지도 하고, 웃을 때 빅스마일, 이가 많이 보이는 분들은 10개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위아래 해서 10개가 되는 거예요.
아, 위에만 그렇습니다.
위에만.
네네, 네.
또 라미네이트 효과 중에 이빨 사이 좀 벌어져 있는 이빨 같은 경우에도 모든 게 다 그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는 라미네이트가 단순히 치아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구미 스마일에서 잇몸이 웃을 때 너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잇몸에 약간 레이저로 잇몸 성형을 한 다음에 치아의 황금 비율에 맞춰가지고 이가 마모가 되거나 형태가 좌우 비율이 안 맞는 분들도 잇몸 성형을 동반해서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시면은 거의 뭐 한 10년 이상 더 젊어 보이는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미용적인 효과에 그런 모든 거 성형까지.
네. 네.
사실 그러면 라미네이트가 하나의 치아 성형의 한 표본이 되는 거네요.
라미네이트는 그냥 단순히 간단하게는 치아를 변형시키는 거지만은 잇몸까지 같이 고려를 하게 되면 외모에 있어서 상당 부분의 획기적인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는 마무리되는, 네, 그게 라미네이트 시술이라고 하겠습니다.